27살 쓰리잡 직장인은 하루에 얼마 쓸까? 오늘도 지옥철을 뚫고 1,600원 교통비 내고 출근을 했습니다. 집에서 챙겨온 영양제들 이것저것 챙겨 먹고 몇 개는 협찬으로 받았어요. 어젯밤에 미리 만들어 놓고 잔 치아씨드 푸딩인데요. 그리고 프로틴 시리얼도 추가해서 먹었습니다. 요즘 빠진 최애 아침이에요. 점심이라서 산책 겸 장 보러 왔는데 새우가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점심 먹으려고요. 회사 식비로 먹은 참치 포케. 여름이라 그런지 포케가 더 땡기더라고요. 오늘은 회사에서 간식을 나눠줬는데 무려 아사이볼이에요. 메가커피 아사이볼 처음 먹어보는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근데 조금 달았어요. 퇴근했습니다. 그나저나 교통비 오른다는데 그만 올라. 여기 마트에 왔더니 새우가 더 저렴한 게 있어서 맛살이랑 새우도 사고 오늘의 메뉴는 푸팡퐁 커리입니다. 요즘 제가 코코넛 밀크에 빠져가지고 이걸로 할 수 있는 요리 뭐 있나 생각해봤더니 푸팡퐁 커리더라고요. 그래서 새우랑 맛살 넣은 푸팡퐁 커리 제 거 하나 남자친구 거 하나 만들었고 저는 바로 수업이 있어가지고 남자친구 퇴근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어요. 수업을 하고 남자친구도 카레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11,980원 썼습니다.